이번에 제가 샤넬에서 같이 쇼핑한 것들을 풀어볼게요. 제 돈을 인상된 가격으로 구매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희 남편은 이거를 구매한 거를 알고 다 올랐는데 이걸 굳이 왜 샀냐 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진짜 그냥 안 살 수가 없는 이유가 있었어요. 일단 보시죠. 검은색 포장지 아시나요, 여러분? 이 검은색 포장지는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 제품은 제가 이 라인들 가방이 똑같은 사이즈로만 두 개는 더 있어요. 근데 이거는 탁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 살짝만 봐도 예쁜 이 딸기우유 컬러예요. 짠! 헉, 너무 예쁘죠? 이 캐비어 라인. 사실 이걸 보러 간 게 아니었는데 딸기 우유색 지갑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셀러님이 들어왔다고. 근데 저는 지갑이 카드 지갑이랑 장지갑 다 있어가지고 별로다. 저는 이런 거 클래식 미디움 사이즈 있으면 사겠다. 컬러가 너무 예쁘다 했더니 들어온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달라고 했죠. 한번 체크해봐 달라고. 딱 하나가 있는 거였던 거죠. 제가 이걸 보고 있으니까 옆에서 저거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다른 VIP분이. 하지만 딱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22년도 크루즈 시즌 핑크 컬러고요. 이게 시즌마다 핑크 컬러가 다 달라요. 저는 이 딸기 우유를 구매했지만 보라색이 살짝 섞여져 있는 애들도 있는데 딸기 우유 색상을 구매를 했습니다. 캐비어 라인이라 되게 튼튼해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이 영롱한 딸기 우유 너무 예쁩니다. 진짜. <coughs> 요거는 제가 사실 구매한 지는 조금 됐는데 매장에서 밑바닥 그 비브람 처리를 해줘요. 수선이 완료됐다고 해가지고 찾으러 간 제품입니다. 신발 박스에는 항상 이런 게 적혀져 있더라고요. 딴! 신발이니만큼 이렇게 더스트가 들어있고 이거는 솔직히 뭔지 모르겠어요. 막 보증서 같은 건가? 약간 막 주의사항 이런 거 적혀 있겠죠? 아마도? 짠! 이게 재입고가 됐다길래 구매한 제품이고 사실 살 생각이 없었는데 셀러님이 이거 너무 예쁘지 않냐면서 다시 들어왔다고 보러 오라 그래가지고 보러 갔다가 딱 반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앞에 이렇게 뒷창수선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잘 또 코디를 해볼 거고요.
가죽 냄새가 나네. 겨울에는 흰색 양말이나 검은색 양말에다가 코디를 하면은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가 제가 가지고 있는 클래식 미디움 사이즈예요. 일단은 약간 아이보리에서 크림기가 살짝 섞여져 있는 듯한 이 컬러가 아이보리이고요. 근데 이게 화이트도 있어요. 완전 화이트. 근데 그거는 약간 이염에 좀 위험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 크림빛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한 거거든요. 진짜 되게 예뻐요. 그리고 약간 캐비어라 그런지 이렇게 윤기가 가죽에서 흐르는데 아이보리 컬러는 제가 덜렁대가지고 진짜 이염 때문에 좀 잘 못 들고 다니는 편인데 얘는 좀 크림빛이 돌아가지고 좀 잘 들고 다니는 편이고 이번에 산 딸기 우유 확실히 약간 흰기가 좀 많은 듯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요거는 또 제가 크루즈 라인에 구매를 했던 약간 민트 컬러가 섞여져 있는 카키민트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되게 묘하죠? 근데 약간 다크한 다크 그린 느낌이 나서 생각보다 코디에 좀 잘 어울리고 되게 멋스러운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세 가지고 좀 약간 휘뚜루마뚜루 코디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아이보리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상하게 이런 기본 컬러가 다 있다 보니까 약간 저는 이렇게 유색 컬러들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캐비어다 보니까 관리가 좋고 제가 생각보다 또 가방을 또 그렇게 많이 들지가 않아서 얘네들이 다 새 것 같아요. 보이시죠? 제가 요즘에 되게 좋아하는 건데 이거 아마 보신 분들도 정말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보라색 컬러입니다. 저는 사실 원래는 제가 블랙파였거든요. 정말로? 약간 입는 것도 솔직히 좀 베이직하고 여성스러운 디자인이다 보니까 그리고 관리하기가 너무 쉽잖아요. 그래서 블랙 컬러가 많았는데 블랙 컬러를 여러 개를 사다 보니까 뭔가 거기서 거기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컬러를 하나씩 들이기 시작했는데 뭔가 더 스페셜하고 유니크한 그런 맛? 그런 맛에 이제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산 아이입니다. 되게 생각보다 미니미해요. 근데 이게 라지 사이즈여서 가격은 절대 미니하지 않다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제가 옷일을 하다 보니까 되게 가방이 색색별로 좀 많아요. 코디에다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래서 요거는 vanity gray 컬러입니다. 그래서 골드볼이고요. 크로스로 매기가 정말 좋고 이게 체인 조절이 가능해요. 골드볼 그레이 컬러는 아마 시즌이 지나가지고 지금은 구매를 하시기 어려울 거예요. 제가 구매를 했을 때도 되게 어려웠거든요. 가볍고 캐주얼하게 들 때는 이 vanity가 좀 편하더라고요. 물론 여자들 때 너무 불편한데 예쁘니까 됐어요. 이제 가브리엘 라인이 출시가 얼마 안 됐을 때 샀던 라인이에요.
이게 시즌백이고 진짜 뱀피거든요? 근데 이제는 샤넬에서 동물 가죽을 생산을 안 해서 다시는 볼 수 없는 제품이긴 한데, 그래서 정식명은 파이톤이라고 하거든요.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막 다녔거든요. 물론 스크래치나 이런 게가 이런 데 있어요. 근데 그냥 편하게 듭니다. 그냥 약간 휘뚜루마뚜루 그냥 편하게 매는 제품이에요. 요 가방. 이게 코코핸들 너무나 유명한 제품이죠. 저도 이 코코핸들 쉐브론을 한 4년 전 구매를 했어요. 핑크기가 살짝 도는 요 베이지 컬러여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그 안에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제가 막 뜨는 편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모서리 부분에 좀 해졌긴 한데요. 사실 좀 남의 가방을 막 이렇게 볼 일이 사실 없잖아요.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되게 새 것 같아요. <laughs> 되게 오래전에 구매한, 거의 한 7년 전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 뉴미니. 뉴미니 실버고요. 램스킨입니다. 아무래도 되게 많이 들고 오래됐다 보니까 까진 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까져 있어요. 무너질랑 말랑 그래가지고 급하게 이너백을 사가지고 넣었던, 이너백도 그때는 또 안 넣었거든요. 그리고 뉴미니도 너무 인기가 많은 라인이죠. 근데 저는 약간 블랙이어서 요즘에 또 막 많이 안 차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 되게 유물 같은 뉴미니가 있고, 이때만 해도 참 가격 괜찮은데 이번 소개는 여기까지.